안녕하세요. 나날의 만남이 항상 새롭고 반갑고 그리고 소중합니다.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나도 남도 이롭고 평안한 복된 날을 축원합니다. 법화경의 스물다섯 번째 이야기를 관세음보살 보문품이라고 말합니다. 관세음보살, 소리를 보는 보살의 보문품이다 해서 보문이다 그랬을 때는 널리 하는 보자하고 문자죠. 그죠? 바꾸어 말하자면은 언제나 어디서나 어느 방향에서 보아도 항상 열려있는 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관세음보살이 모든 데에서 누구에게나 나타난다. 그죠? 특정된 어떤 방향에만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해서 보문이라고 표현합니다. 어느 방향에서 보아도 열려있는 하나의 문입니다. 그래서 이 관세음보살을 왜 관세음, 소리를 보는 보살이냐 라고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묻는 주체는 무진의 보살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소리를 본다. 소리를 보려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 바로 무진의라야 된다. 이런 상징이, 이런 상징이 들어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무진의. 글자를 한번 풀어보죠. 다함 없는 생각이라는 겁니다. 다함 없는 생각. 결국은 무진의 보살과 관세음보살, 그죠? 질문자와 그리고 질문에 받는 대상, 결국은 앞뒷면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다함 없는 뜻을 가지고 있을 때 항상 소리를 볼 수 있습니다. 무진의가 아니고, 그죠? 한 가지 생각만 갖고 있다 그러면은 그 한 가지 생각에 해당되는 것만 볼 수 있을 겁니다. 그죠? 내가 원하는 답만 볼 수 있게 됩니다. 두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은 상대방이 선택할 수 있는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열 가지를 볼 수 있다. 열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열 가지를 볼 수 있을 것이고, 다함없는 생각, 무진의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은 다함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다함없는 존재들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다함없는 존재들을 본다. 바로 온 법계의 모든 생명들을 다 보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들을 본다. 그렇게 하여서 관기음성하고 개득해탈한다. 그 생명들의 소리를 관, 보고 모두 다 해탈을 하게 한다. 여기서 해탈은 영원한 깨달음이다. 이런 거하고는 좀 다르겠죠. 그 상황에서 벗어나게 한다. 그 상황이 한계 짓고 있는 껍질을 깨트린다 이거죠. 풀어서 벗어나게 한다 이거죠. 그죠? 관기음성하고 개득해탈한다. 이러면서 관세음보살이 수많은 상황에서 하나 하나 나타나서 모두 다 두렵고, 그죠? 어려운 상황에서 그 상황을 풀어주는 그러한 관세음보살의 서른두 가지 모습을 법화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언제나 어디서나 이렇게 관세음보살이 나타나서 그 소리를 듣고 그리고 모든 두려움에서 풀어주느냐 했을 때, 그죠? 질문을 이렇게 말합니다. 부처님이 말씀을 하죠. 그죠? 홍서심여해 역겁부사의 시다천억불 발대청정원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홍서심여해, 넓은 맹세가 서원이 깊고 깊기가 큰 바다와도 같다. 관세음보살의 약속, 관세음보살의 목표, 삶의 목표죠. 삶의 목표가 넓고 그리고 깊고 큰 바다보다도 더 깊다 이거죠. 온 법계보다도 더 넓다 이거죠. 그러면서 역겁부사의 시다천억불, 한량없는 세월 동안에 천억의 부처님을 모셨다. 그죠? 천억의 부처님을 모셨다. 그리하여서 발대청정원, 그러한 청정한 원을 발했다. 모든 생명의 아픔을 보고 소리를 보고 소리를 듣지 않고 소리를 보고 모든 고뇌에서 건져주겠다. 바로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홍서심여해, 그죠? 바다보다도 깊은 크나큰 목표를 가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죠? 원대한 목표를 가져야 됩니다. 원대한 목표를 가지다가 보니까 한량없는 겁이 지나도록 수없는 부처님을 모셨다. 그리고 청정한 원을 발했다. 그럽니다. 한번 우리 일상에서 생각해 보십시다. 내가 작은 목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그 작은 목표를 이룬 사람을 내가 따라 배웁니다. 시다, 모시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금방 배웁니다. 금방 배워서 그것을 이뤘습니다. 그럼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그럼 내 목표를 이뤘으니까 나는 만족하고 그리고 즐겁게 이러고 거기에 만족하다가 그 인연이 다하면은 다시 또 괴롭겠지요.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목표가 원대한 사람은, 그죠? 목표가 아주 원대한 사람, 바다보다 깊고 법계보다 더 넓은 이런 목표를 가진 사람은 그 목표에 이르기 위해 가지고 얼마나 많은 중간 단계를 거쳐야 되겠습니까? 그죠? 그 중간 단계를 거치면서 배워야 될 거는 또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다가 보니까 배워도 배워도 익혀도 익혀도 한량이 없습니다. 그러니 역겁부사의, 생각할 수도 없는 수많은 겁이 지나도록 백천억의 부처님을 모실 수밖에 없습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스승이 되어야 됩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한테서 하나 하나의 나의 한계를 깨뜨려 나가야 됩니다. 그죠? 이것이 시다 천억불, 천억보다도 더 많은 부처님들을 모셨다 하는 말이 그거입니다. 그렇습니다. 목표가 얕은 사람은 모실 스승이 없습니다. 목표가 크나큰 사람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스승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다 스승, 세상의 모든 장소가 다 법문, 이것으로 표현한 경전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화엄경입니다. 모든 일을 만수, 가득 찬 수, 열 가지로 표현하고 수많은 보살들이 수많은 덕을 찬탄하는 것, 바로 시다천억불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상황들이 전부 다 부처님을 모시는 상황이다.
그렇죠? 부처님으로 나아가는 상황입니다. 부처님을 모시는 이유는 우리가 부처님이 되기 위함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부처님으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상황, 상황에서 모두가 바로 그 자리가 법문의 장소이고 그 자리가 내가 한 단계 더 껍질을 깨뜨리는 해탈을 얻는 장소가 되는 수행, 그리고 그 가르침, 그것이 바로 화엄경입니다. 온 들판에 가득한 꽃들과도 같이 그 꽃을 피운 모든 사연들을 아는 거죠. 그리고 같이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시다 천억불입니다. 천억불 이상의 부처님을 모시고 한량없는 세월 동안 나의 원대한 목표를 향하여 꿋꿋하게 나아갑니다. 그리하여서 마침내 발대청정원, 크나큰 청정한 원을 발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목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들의 크나큰 목표에서 이런 작은 중간 단계의 목표들을 생각해 봅니다. 부처님께서 간절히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고 나도 평안하고 남도 평안한 삶이었습니다. 진정한 이익과 진정한 안락을 위한 삶이었습니다. 진정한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나는 어떤 원대한 목표를 세워야 하느냐. 그렇죠? 내가 배울 수 있는 부처님의 숫자가 얼마나 되느냐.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배울 수 있는 부처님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나의 원은 더 크고 더 넓고 청정합니다. 그것이 관세음보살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함없는 생각을 내어야 됩니다. 무진의라야 됩니다. 그렇죠? 한 가지의 생각을 내면 아닙니다. 이것을 이렇게만 보면은 그거밖에 안 보입니다. 다함없는 생각으로 다함없는 사람들, 다함없는 인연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원대한 목표, 무엇, 무엇? 발대청정원, 크나큰 청정한 원을 세울 수가 있다 하는 것이 바로 첫 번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관세음보살이 그죠? 하시는 일이 뭐냐 했을 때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중생들이 고뇌, 힘들고 번뇌로울 때, 몸으로 힘들고 마음으로 힘들 때 한 마음으로 그 이름을 부르면은 그 소리를 듣고 해탈하게 해준다. 그럼 해탈의 상태가 무엇이냐 했을 때 보문품은 이렇게 말합니다. 포외 금난지중 능시무외. 그죠? 두렵고 어렵고 급한 상황에서 두려움 없음을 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사바세계에서 시무외자, 두려움 없음을 주는 분이다. 그렇습니다. 해탈의 상태, 두려움 없습니다. 반야심경은 두려움 없으면은 모든 전도몽상을 여의고 열반을 얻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두려움이 없으면은, 두려움이 사라지면은 어떠한 두렵게 보이는 상황도 모두 벗어날 수 있다. 이런 말을 아울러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두려움이 상황 속에서 상황에 매몰되지 않고 내 정신을 차리게 하는 겁니다. 다함없는 생각으로 이 상황의 다함없는 측면들을 살펴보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상황에서 벗어난다. 결국은 해탈이란 무엇이냐? 상황에서의 해탈이란 무엇이냐? 두려움 없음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의 삶은 무엇이냐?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것을 두려워하고 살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음성을 보라, 소리를 보라, 소리가 일어난 사연을 보라. 왜 두려워하고 있는가? 그죠? 이 두려움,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것을 우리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은 그 두려움 없음의 문을 열어줍니다. 관세음보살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다함없는 생각, 무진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바로 이런 말입니다. 오늘 하루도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계시는 관세음보살과 더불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두려움 없는 마음, 급하지 않는 마음, 으로 항상 다함없는 생각을 내는, 무진의의 마음을 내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무진의의 마음, 다함없는 생각의 마음, 다함없는 모든 측면을 살펴보는 마음, 다함없는 모든 인연들을 살펴보는 마음, 바로 관세음의 마음이 되고 두려움 없는 그러한 하루가 됩니다. 관세음과 함께하는, 관세음과 관세음이 되어가는 무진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